자, 안녕. 오늘은 7과 가정법이랑 가정법이랑 조동사. 일단 처음에 조동사에 대해서부터 배워보자면 조동사의 종류나 이런 것들은 어렵지는 않으나 이제 우리가 세 번째로 배울 C번의 조동사 have PP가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 한번 볼게요. can이랑 may랑 will이 있는데 can 같은 경우는 뭐라고? 능력, 뭐뭐 할 수 있다. 일 때는 뭘로 바꿔 쓸 수 있다고? be able to로 바꿔 쓸 수 있고, 그렇죠? 아니면은 가능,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고, 혹은 과거형 could, 뭐 정중한 표현을 나타낼 수 있다. 이건 다 알고 있고, 그리고 can't가 할 수 없다라는 뜻도 있는데 cannot 같은 경우는 부정적인 추측이라서 뭐뭐 일리가 없다로도 쓰인다는 거. 자, may 같은 경우는 뭐뭐 해도 좋다 혹은 추측 뭐뭐일지도 모른다. 과거형 같은 경우는 우리는 might로 쓰고요. will 같은 경우는 미래 시제를 쓰기도 하고 아니면 주어의 의지나 고집을 나타내고 과거형은 뭐라고? would. 근데 이 would 같은 경우는 과거의 불규칙적인 습관을 나타내거나 아니면은 과거나 현재의 추측을 나타내고 혹은 너 이거 해줄래? 라는 식으로 공손한 표현을 나타낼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하나의 조동사에 한 가지 뜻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여러 가지 뜻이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잘 해석을 해봐야 된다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must, have to, should. Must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인데 그때 뭘로 바꾼다고 우리? Have to나 has to나 had to로 바꾸고, 그리고 강한 추측이라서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지. 이거의 반대가 아까 뭐라고? 이거의 반대 뭐뭐 일리가 없다 일 때가 can not이다. 여기에 있었죠. 부정적인 추측. 이거랑 반대가 cannot이다. 자, 그 다음에 보면 뭐뭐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must not은 금지 뭐뭐 해선 안 된다니까 얘네 둘이 같아 달라? 다르다라는 이야기. 그죠? 얘네 둘은 달라요. 할 필요가 없는 거랑 해서는 안 되는 거랑 다르지. 그리고 should 같은 경우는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는 것이 당연하다. must나 ought로 바꿀 수도 있다 라는 거. 그 다음에 이게 다른 것보다 요게 중요하거든. 이게 여기에 나와 있는 이게 얘가 어떤 거냐면 이런 판단이나 감정의 표현이나 necessary나 important 아니면 주장, 제안, 요구, 명령, 권유 요런 애들이 온 다음에 that절이 오면 should가 생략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educator, 그 교육자들은 제시해야 되지. 뭐를 제시해야 되냐면 학교가 교실에서 영화를 보여줘야 된대. 오, 이건 좋은 이야기인데. 어쨌거나 학교가 원래는 showed겠지. 하지만 이제 뭐라고? 여기에 뭐가 깔려 있다고? should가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는 동사의 원형으로 한다는 이야기야. 얘가 제시하거나 주장하거나 제안하거나 요구하거나 명령하거나 권유할 때.
그때 that절이 그런 의미라면 should가 들어가지만 얘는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동사 원형만 이렇게 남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요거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요. 자, C번으로 내려가 볼게요. C번으로 내려가 보면 뭐 조동사 have pp 이런 거 많이 배웠죠. 그리고 조동사의 관용 표현을 볼 텐데 여기 종류는 다 있어요. Cannot have pp, 뭐 may have pp, must have pp, should have pp 이런 거 다 나오고 조동사가 구를 이루어서 관용처럼 쓰이기도 하는데 얘는 잘 안 나오지만 해두는 게 좋겠죠. Cannot but 뭐뭐 할 수밖에 없다. Had better 이런 건 나오지. May well 뭐뭐 하는 것도 당연하다. May as well 뭐뭐 하는 편이 낫겠다. 요런 거는 조금 기억해 두는 게 문제 풀이할 때 좋겠죠. 자, 그러면 어법상 적절한 거 골라보고 나중에 재생하세요. 일단 풀어보고 와. 자, 풀어봤나요? 자, 1번 같은 경우를 볼게. 나는 내가 벤한테 전화할게. 하지만 그는 집에 없을지도 몰라. Might다. Should는 집에 있으면 안 된다잖아. 안 되겠죠. 자, 의사는 추천을 했지. 뭐가? 그녀가 이거 해야 된다고. 그러면 우리가 아까 말했던 거야. 우리가 제안하고 명령하고 이런 거 뒤에 that절이 오면 그 다음에 뭘 쓴다고? 여기에 should가 있다. 근데 보통 should가 뭐가 된다고? 이렇게 생략이 돼서 take만 남는다. 그래서 우리가 문장에서 이거 왜 이렇게 두껍냐? 문장에서 she takes가 아니라 take가 오면 틀렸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여기에 뭐가 빠진 거라고? Should가 이렇게 빠졌다라는 건 항상 염두에 둬야 되고요. 자, 나이 든 분이 몇 시간 동안 여기에 앉아 있곤 했고 아무것도 안 했대. 그죠? 과거에 몇 시간 동안 앉아 있었대. 그죠? 그래서 would, should는 앉아 있어야만 했다라는 거는 약간 강요하는 거니까 안 되지. 자, 데니엘, 너는 되게 뭐 가치 있는 그 귀중한 병으로 놀면 안 돼. 너 그거 깨뜨릴 수도 있어. 라는 거니까 must not 하면 안 된다. 라는 거죠. 자, 5번 볼게요. 5번은 우리가 나는 그쵸? 이거를 뭐 되게 귀중한 호주 동전을 받았다고 들었어. 내가 그거 한번 봐도 되겠니? 라고 하는 거면 되게 공손한 표현이니까 뭘 쓴다고? May를 쓰고, 그죠? 나는 이해할 수가 없어. 나는 상상할 수가 없어. 몰리랑 스티브가 늦다니. 그러면 뭐뭐 할 수가 없는 거는 can't. Must not은 하면 안 된다라고 했어요. 자, 수잔이 그 스케이트 타러 가는 거 갑자기 거절했어. 그녀가 그녀의 마음을 바꿨음에 틀림이 없지. 그죠? Should have pp가 아니라 must have pp 뭐뭐였음이 틀림이 없다.
자, 어제 게임은 굉장히 재밌었어. 너 여기 왔었어야 됐는데 왜 안 왔어? 라는 거니까 왔어야 했는데 라는 후에는 should have pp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넘어갈 건데 조동사 끝나고 나면 이제 여기 가정법이거든. 가정법은 많이 어렵기 때문에 한번 봐야 돼요. 자, 가정법 한번 볼게요. 가정법이라는 건 우리가 가정법 과거가 있고 가정법 과거 완료가 두 가지거든. 근데 가정법 과거는 어떤 거냐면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일을 가정할 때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과 반대되는 가정이나 상상을 나타내는 거야. 자, 가정법 과거라고 해서 과거 일이 아니라 현재 사실인 거고 과거 완료는 너무 옛날 일이 아니라 그냥 과거 사실에 반대하는 거 혹은 가정하는 일이니까 현재 사실이고 여기는 과거 사실인 거. 이거에 초점을 두면 안 돼. 이거는 왜 이름이 과거냐면 여기에 뭐가 와서? 과거 동사가 와서. 여기는 그럼 가정법 과거 완료는 왜 과거 완료? 여기에 had pp가 와서. 그래서 이름이 그냥 과거 완료인 거고 얘는 과거인 거고 그래. 자, 동사의 과거형이 오거나 아니면 비동사는 were이 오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건 다 조동사 과거형은 그대로 계속 똑같이 오거든. 여기는 무조건 오는데 여기는 동사의 원형이 오는 거고 여기는 have pp다 라는 거. 자, 그녀가 여기 있었더라면 내가 그녀에게 충고를 조언을 좀 해줬을 텐데. 근데 사실은 어때? 현재 사실은 그녀가 여기 없어서 내가 조언을 못 해준다라는 거야. 자, 여기서는 어떠냐면 네가 나를 도와줬었더라면 나는 이 리포트를 끝낼 수 있었을 텐데야. 네가 과거에 나 도왔어, 안 도왔어? 안 도와줘서 나는 리포트를 못 끝냈지. 언제? 과거에. I wish랑 as if를 볼게요. 하는 일은 가정법 과거나 과거 완료는 똑같아. 자, I wish 다음에 가정법 과거가 오거나 I wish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가 오면 형태는 어떤 거냐면 가정법 과거는 똑같아. 현재와 반대되는 소망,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일에 대한 아쉬움이야. 가정법 과거는 항상 현재랑 과거 완료는 과거랑 연결된다는 거 잘 보고요. 형태를 한번 볼 건데 I wish 가정법 과거는 I wish를 쓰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의 과거형을 쓰면 되고 가정법 과거 완료 I wish 그대로 쓰고 주어 뒤에 had pp를 쓴다라는 거. 우리 여기서 어디 부분만? 요 앞부분만 요렇게 쓴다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그런 다음에 as if 같은 경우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하는 거거든.
자, 그래서 as if 가정법 과거라는 게 있고, 아이고, 색깔을 다시 할게요. 가정법 과거, as if 가정법 과거 완료. 똑같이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상황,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과 반대되는 상황. 형태도 비슷해요. As if, as though 다음에 주어 동사 과거형, as if 다음에 주어 had pp. 똑같지? 그러니까 과거, 가정법 과거일 때는 동사의 과거형이 온다는 거, 가정법 과거 완료일 때는 had pp가 온다는 거. 이름만 앞에가 I wish가 오냐, as if가 오냐, if가 오냐의 차이지 다 똑같아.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 자, 그 다음에 얘네 둘이라고 해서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이게 문제다. 자, 혼합가정법이라는 게 있는데, 그죠? 듣도 보도 못했지. 자, 혼합가정법이라는 건 뭐냐면 과거에 하지 못한 일이 현재에 영향을 미치는 거야. 그래서 둘이 섞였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는 여기 보면 앞에는 had pp, 뒤에는 동사원형 이런 식으로 쓴다라는 거, 그죠? 반반 이렇게 섞였지. 그죠? 그리고 나서 아, 여기 한번 해석을 해볼까? 자, 메리가 오늘 아침에 아침을 먹었었더라면 지금 배고프지 않았을 텐데 라고 해서 여기는 보통 now랑 보통 같이 다녀요. 요런 애랑. 그죠? 과거에 밥을 먹었더라면 지금 배고프지 않을 텐데 과거에 하지 못한 일이 현재에 영향을 미치지. 과거에 못 먹었는데 지금 배고프니까. 자, 그리고 if가 생략될 때가 있어요. 그죠? If를 생략하려면 얘네 둘이 뭐를 하면 된다고? If랑 뒤에 있는 얘랑 뭐 한다고? 자리를 바꾼다라는 이야기. 이해됐나요? 그죠? 원래는 if 뭐 I were you라는 문장이 있는데 if를 생략했어. 그러면 were I 이런 식으로 쓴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 다음에 without 가정법을 한번 볼 텐데 요런 거. 그죠? 이거는 다 바꿀 수 있는 거거든. Without은 but for로도 바꿀 수 있고 were it not for로 바꿀 수도 있고 여기는, 그죠? 얘는 had it not been for 가정법 과거에서는 얘로 고칠 수 있고 과거 완료에서는 얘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 이거는 아마 고등학교 올라가면 학교 시험에 나오니까 그때 한번 더 볼게요. 자, if only절은 강한 소망이나 유감을 나타낸다라는 거. 그죠? 굉장히 좋을 거야. 그것이 가능하다면 정말 강한 소망이나 유감을 나타낸대요. 자, 그러면 이거 밑에 문제 8개 한번 풀어보고 오세요.
자, 풀어봤으면 답을 한번 볼게. 때때로 나는 느끼지 뭐라고? 내가 바보인 것처럼 느끼지. 자, 현재 지금 내가 느끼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면 뭐를 쓴다 라는 거 현재니까. 자, 나는 바래. 뭘 바라냐면 네가 그것을 가졌을 때 네가 기회를 이거 하길 바래야. 그럼 여기를 뭘 쓰냐면 여기가 시제가 had야. 그럼 과거 일이잖아. 그럼 과거 사실에 대한 거니까 had pp를 쓴다라는 거. 자, 뒤에를 보면 내가 만약에 이거 했다면 그거를 American Mercury라고 불렀을 텐데 거든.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뭐 했더라면 뒤에가 would 다음에 동사 원형이라는 거. 가정법 과거니까 과거 동사만 오면 되고 뒤에 같은 경우는 보면 그 데니스는 마을을 묘사했거든. 마치 뭐처럼? 그가 방문했던 것처럼. 지금 현재 방문한 게 아니라 언제 방문했어? 과거에 방문했기 때문에 이걸 쓰는 거예요. 그죠? 5번 해볼게요. 알렉스는 희망했어. 그가 뭐이기를? 그가 실제로 할 수 있는 것보다 한국어에 더 능통하기를, 유창하게 말하기를. 그러면 지금 말하고 있는 거니까 were이다 라는 거. 자, 넘겨서 6번을 한번 볼게요. 자, 6번 같은 경우는 사고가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가 would have pp라는 거는 여기는 뭘 쓴다고? had pp다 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가 had pp야. 근데 여기가 뭐 있어? 힌트가 now가 있다라는 건 혼합가정법이라 그러지. 그러면 be만 오는 거. 그죠? 그 다음에 네가 만약에 이거 했었더라면, 그죠? would have pp야. 그러면 had pp를 쓰는데 이 뒷문장에 뭐가 빠졌어? If가 빠졌지. 지금 if가 빠졌으면 얘네들이 바꾼다고 했죠. 그래서 had he가 된다라는 거. 자, 뒤에 한번 볼게요. 이제 문제를 풀어보러 갈게요. 자, 여기서 우리 여기 38쪽도 한번 쭉 풀어보고 나타나세요. 그죠? 38쪽 다 풀고 와. 자, 문제를 풀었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볼게요. 그죠? 자, 그래서 굉장히 점수가 되게 가깝잖아. 그래서 그 게임은 굉장히 스릴이 넘쳤음에 틀림이 없지. 왜냐면 막 박빙이니까. 그러면 이거. 캔낫은 뭐뭐 일리가 없다잖아. 어떻게 박빙이 했는데 재미없을 수가 있겠어. 그래서 must have pp, 뭐뭐 했음에 틀림이 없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가 would 다음에 뭐가 나왔어? 동사의 원형이지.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은 가정법 과거니까 뒤에 if 있을 때는 동사 과거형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보면 3번 같은 경우를 보면 뒤에는 뭐?
자, 그 점점 더 많은 소비자가 요구하고 있는 거지. 뭐를 요구한다고? that절 나오면 뭐 한다고? 요구가 나왔어. 모든 제품들이 이렇게 해야 된대. 환경이 안전해야 된다라고 요구하고 있는 절일 때는 뭐가 있어야 된다고? should다. 그죠? 근데 얘가 생략이 돼서 all products be safe로만 해도 틀리진 않는다. should가 있어야 되지만 should를 생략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 자, 그리고 4번을 한번 볼게요. 앞에를 보면 힌트가 뭐가 나와 있지? 자, 우리가 마치 뭐였던 것처럼 여기가 과거 이야기잖아. 그러면 얘를 쓰면 현재에 대한 이야기니까 쓸 수가 없으니까 과거에 대한 건 had pp다 라는 거. 그 다음에 5번을 볼게요. 자, 5번 같은 경우는 뭐를 써야 되겠어? 뒤에? Had pp를 쓰잖아. 그치? 근데 여기에 뭐 때문에 문제냐면, 그죠? 뭐가 있는지 보면 우리가 자, 여기에 we 요거를 보자. 우리가 오늘 가지고 있는 것이라는 거거든. 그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만약에 그것이 인공 조명의 가격이 아무 이거 왠지 문장에 있었던 것 같은데. 자, 그래서 그 인공 조명의 가격이 아무것도 아닌 것만큼 떨어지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느 것도 가능하지 않을 거다라는 이야기야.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if 다음에 had pp잖아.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 나오는 이거 아닌가 싶겠지만 문제가 뭐냐면 과거에 이랬으면 오늘날이지. 그죠? Now 같은 거, today 같은 거 있으면 이거 혼합가정법이라서 얘가 아니라 여기가 정답이에요. 그죠? 혼합가정법입니다. 혼합. 그죠? 그래서 had pp가 나오고 여기는 동사의 과거형만 만나야 혼합이다 라는 거. 자, 그 다음에 6번을 한번 볼게요. 자, 올바른 거랑 틀린 거랑 한번 볼 건데, 자, 6번 같은 경우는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뭐를 두려워하냐면, 자, 여기 might fall이라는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왔어. 그죠? 그러면 여기는 traveled 과거만 있는 거 맞지? 얘는 맞는 거. 7번 같은 경우도 보면 뒤에가 네가 이거 하기 전에 이거를 하래. 그죠? 네가 뭐 새로운 제품을 사기 전에 마켓을 한 번 더 검색해 보는 게 좋겠다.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낫겠다. 이것도 틀리지 않아서 얘도 맞아요. 자, 8번을 보면 8번 같은 경우는 뒤에를 봐봐. Before I moved잖아. 자, 그러면 여기 힌트가 이거지. 그러면 과거에 대한 일은 had pp로 나타내는 게 맞지. 8번도 맞네. 뭐 이렇게 맞는 게 맞아. 자, 9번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여기서는 그 이야기가 입으로 전해지잖아. 입으로 전해져서 그것은 뭐 이렇게 이렇게 바뀔 수도 있대. 그죠? 바뀌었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잖아. 그죠? 이야기를 이거한 이 문화에 따라서 바뀌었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뭐 might change가 아니라 뭐뭐 했을지도 모르는 거니까 might have changed를 써야 된다. 요거는 틀렸다라는 거. 자, 10번을 보면 여기에서 원래 뭐가 있어야 돼? 여기는 또 have pp가 있어. had pp가 있어. 이거 가정법이잖아. 근데 뭐가 없어, 여기에? If가 없잖아. If가 없으면 뭐가 돼야 된다고? 주어랑 얘랑 바뀌어야 돼서 had it not 이렇게 간다라는 거. 그죠? 그래서 얘도 틀렸다라는 거. 자, 그러면 우리 39쪽 풀어봐야 되니까 39쪽 한번 문제 풀고 오세요. 자, 요거 한번 풀고 오세요. 자, 1번을 한번 볼게요. 어법상 가장 적절한 것을 한번 보게 될 텐데, 자, 첫 번째 거를 보면 우리가 이거 볼 때 항상 힌트를 어디에다 봐야 된다고? 얘를 먼저 A번 같은 거를 보기 전에 항상 뒤에 거를 한번 봐야 되는데 뒷문장이 had랑 pp가 있어. Had pp가 있는데 이렇게 had it not been for를 쓰는 건 뭐가 생략됐기 때문에? If가 생략돼서 주어랑 had랑 자리가 바꾼 거야. 어쨌거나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거고 그러면 앞에는 어때요? Would 다음에는 그럼 뭐가 와야 했어? 가정법 과거 완료일 때는 would, have, pp를 쓴다 라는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B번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얘를 꾸미지. 오늘날 우리가 먹는 약이야. 그렇죠? 그럼 any drug지만 많은 약일 것 같지만 s가 붙지 않았다는 이야기는 얘는 단수 취급을 한다라는 이야기고 여기에서 C 같은 거를 보면 자, 뭐 해야 되냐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그 다음에 고통을 가지지 않는 거지. 그죠? 고통이나 고통이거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force를 쓰면 어떻게 될까? 여기에 이미 동사가 있어. 그럼 얘를 또 쓸 수가 없기도 하고 그렇다고 얘가 사역 동사는 아닌 거야. 왜냐면 동물들은 가지고 있지 똑같은 권리를 인간과 같이. 그죠? 그래서 가진다라는 뜻이지 사역 동사는 아니야. 그래서 force를 쓸 수 없고 혹은 이해가 안 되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여기에서 얘가 지금 얘를 꾸며야 되는 거거든. pain이나 이 fear를, 고통이나 두려움을. 그러면 그들한테 강요를 스스로 얘네가 한 걸까 아니면 강요를 받은 걸까? 이 고통이. 강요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forced다. 이거는 능동이고 얘는 수동이라고 본다면 우리는 forced, be는 was, 얘가 그래서 3번이 정답이다. 자, 2번도 풀고 왔어야 돼요. 자, 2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어법상 틀린 거 한번 볼게. 그래서 무엇이 틀렸나. 자, 한번 볼게요. 이게 첫 번째 1번부터가 조금 어렵긴 한데 정답은 5번이거든. 자, 봐봐. 왜 5번이고 왜 다른 건 맞는지 봐봐. 자, 거기에는 약이 하나가 있었는데 어떤 약이냐면 의사들이 생각한 약이 어떤 걸 생각했냐면 있다는 접속사겠죠? 그것이 그녀를 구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약이 있었대. 그죠? 그러면 이 전체적인 시제가 was라는 거는 과거지. 근데 그녀를 살릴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살릴 수 있을 거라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may의 과거형이 might가 맞아. 그리고 나서 2번 같은 경우는 그 약은 너무 비싸. 만들기에 너무 비싸. 우리 이거 뭐라 부르냐면 to부정사의 형용사 수식이라고 부르거든요. 그죠? to부정사하기에 형용사하다라고 해석을 해. 그래서 만들기에 비싸다니까 얘도 맞아. 3번 같은 경우는 어때? can을 쓰지 않는 이유는 뭐 때문이야? 그는 구할 수 있었대. 모두 합쳐서 1,000달러를 구할 수 있었대. can을 쓰지 않는 건 앞에 얘랑 똑같은 거죠. might랑 과거기 때문에 can 대신에 could를 쓴다라는 거. 이것도 맞아. 4번 같은 경우는 아니요, 나는 발견했어. 그리고 나는 그걸로 돈을 벌 예정이래. 하지만 내가 과거였잖아. 그죠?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이거를 했을 때 과거의 약을 발견하고 나는 앞으로 이걸 할 거야. 그래서 미래에 대한 이야기지만 나는 지금 곧 벌 거기 때문에 가까운 미래지. 가까운 미래일 때는 뭘로 쓸 수 있어? be going to로 쓸 수 있지. 얘는 사실 will이랑 똑같은 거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따옴표 있는 것들은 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쓸 수 있어요. 그래서 4번이 돼. 그죠? 근데 봐봐. 이게 왜 5번이 이제 안 되냐면 사실 4번도 조금 아리까리할 것 같지만 나는 그 약을 만들었지, 과거에. 그리고 앞으로 이걸로 돈을 벌 거라는 이야기야. 그지? 그러면 이 사람이 남편이거든? 아, 이게 전체적으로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보면 어떤 여자분이 암의 어떤 종류 때문에 이제 진짜 거의 죽을 지경이야. 그래서 약이 있긴 있는데 의사들이 생각하기에 그게 그 약만 이제 그 여자를 살릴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그게 라듐의 일종인데 그게 이제 최근에 발견돼가지고 너무 비싼 거예요, 만들기가. 그래가지고 200달러에 라듐을 해가지고 2천만 원을, 2,000달러를 이제 내야 되는 거야. 근데 그 아픈 아내의 남편이었던 이 헤인즈 씨가 돈을 빌렸지. 그래가지고 겨우겨우 1,000달러를 모았던 거야. 그래가지고 그 약사한테 가서 우리 아내가 이제 죽을 지경이니까 그걸 조금만 더 하게 해주거나 아니면 내가 나중에 더 갚겠다 이랬더니 이 의사가 약사가 그런 거지. 나는 내가 약을 발견했고 이제 나는 그걸로 돈을 벌 거야 라고 말한 상태야. 그래서 이 헤인즈가 굉장히 절망했고 그래서 그 남자의 가게를 부셨대. 뭐 하기 위해서? 그의 아내를 위해서 약을 훔치려고. 그 남자가 그랬었어야만 했을까라는 거. 과거의 일을 후회하고 있는 거거든. Should do라고 하면 그 남자는 그래야 한다라는 거니까 안 되고 그랬어야만 했니? 라는 거라서 should have done을 쓴다라는 이야기라서 얘가 안 돼요. Should have pp 하면 뭐뭐 했어야 됐는데 이런 거. 그 남자가 과연 했어야 했을까라는 뜻이라서 should have done으로 써야 알맞다라는 뜻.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뒤에 워크북 풀어보고 채점 한번 해보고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 알겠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